안녕하세요. 건강요정입니다. 오늘은 미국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어플리케이션이죠. RA 헬스라인 어플리케이션에 나온 질문이 이제 있는데 좀 특이한 상황에 대한 내용이 하나 있어서 이게 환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해서 선택을 해봤습니다. 이제 flare가 발생된 적이 있느냐, blood work 다음에 이 혈액검사 다음에, 그러니까 혈액검사 할 때 또는 손을 어떻게 찔렸을 때, 날카로운 거에 찔렸을 때 활성화된 적 있느냐, 류마티스 증상이. 이분이 지금 이 뒤에 좀 내용이 긴데 혈액검사를 한 다음에 아주 난리가 났어요. 이분은 류마티스 증상이 막 활성화되고 막 실신도 하고 막 난리가 나는데, 이분이 이 blood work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된 것은 뭐였냐면은, 이 찔리는 거, 혈관이 잘 안 나오니까 여러 번 찌르다가 간호사 선생님이 채혈을 위해서 이제 이 바늘을 찌를 때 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이제 혈관이 잘 안 찾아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가면역질환 환자분들 중에서 스테로이드를 오래 드시거나 하는 분들은 혈관이 이제 약해져서 혈관이 잘 드러나지 않다 보니까 여러 번 찌르다가 이제 쇼크가 온 거죠. 이 채혈 쇼크라는 것이 온 것입니다. 그래서 이분이 지금 아주 고생하게 활성화 한번 확 돼버리니까 관절 증상들이 확 올라오니까 이제 고생을 하고 계시다는 얘기면서, 그러면서 이제 환자분들한테 이제 물어본 건데요. 이 채혈 쇼크란 게 뭐냐면은 혈액 채취를 할 때 이제 쇼크가 온다는 거죠. 채혈 쇼크. 피를 뽑다가 주사기를 찌르다가 혈액이 빠져나오다가 어쨌든 간에 이런 정신적 평형이 도련한 불편한 상황이 오는 거. 그래서 증상은 핵심은 이겁니다. 산소 공급이 잘 안 돼서 일시적으로 혈압이 내려간다든지 피부가 창백해진다든지 차가워진다든지 몸이 냉증으로 간다든지 전신의 힘의 무력감 그리고 의식장애, 실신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 채혈 쇼크, 그러니까 바늘의 어떤 쇼크에 의해서 또는 피가 뽑아져 나온 상황일 때 이런 상황들이 발생되는 겁니다. 그래서 원인이 다양한데 지나친 긴장감, 수면 부족, 음주, 부적절한 식사 등 이렇게 나왔는데요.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채혈을 하러 갈 때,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을 갈 때 어떤 검사, 피 검사를 해야 돼서 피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 있다. 또는 요즘처럼 코로나 백신을 맞아야 되는 상황이 있다. 그럼 내가 그 피를 빼러 가는 날, 검사를 하러 가는 날, 한 1, 2주 전부터는 정말로 몸 관리를 신경 써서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코로나 백신도 내 몸의 컨디션을 굉장히 안정시킨 상태에서 맞으셔야지, 내가 뭔가 불안정한 상태에서 맞으면은 어떤 이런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 조절을 일단 잘 해놔야겠죠. 그리고 피로감을 최대한 해소한 상태에서, 그리고 잠을 좀 잘 자고 안정된 상태에서 술 먹지 말고, 그리고 커피나 카페인 섭취도 줄이고 술, 담배 줄이고 골고루 잘 챙겨 먹으면서, 그러니까 혈압, 혈당, 그리고 대변, 소변 상태, 체온, 그리고 맥박수라든지 심장 상태, 특히 이 심장 상태가 중요해요. 요즘 코로나 백신 때문에 심장 상태가 불안정한 상태에서 코로나 백신 맞으면 이 심낭염, 심근염 이런 유사 증상 많이 발생하죠. 심장 쪽 뻥하다든지 가까워하다든지 두근거린다든지, 이렇게 blood work, 그러니까 채혈 쇼크 할 때 나타나는 분들, 이런 쇼크 증상 나타나는 분들 역시 채혈할 때 당시에 컨디션이 안 좋은 거예요. 식사가 최근에 부실했다든지 저혈당으로 자꾸 왔다 갔다 한다든지 혈압이 자꾸 오르락내리락 한다든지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다든지 여러 가지 몸 상태가 불안정한 상태에서 이 채혈 쇼크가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분도 flare가 이제 오신 건데 류마티스 관절염 상태도 일단 뭔가 딱 건드리면 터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태에서 좀 지냈을 가능성이 많아요. 그리고 식사라든지 수면, 뭐 여러 가지 상태에서 뭔가 구멍이 나 있었을 수가 있다. 채혈 받으러 가기 전에. 그래서 이분은 혈관이 일단 약한 것도 문제였죠. 가장 직접적 원인은 혈관이 드러나지 않아서 주사기를 여러 번 바늘을 찌르다 보니까 쇼크가 온 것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채혈을 하러 가서 또는 백신을 맞으러 갔을 때 최소한 몇 주 전부터 정말 조신하게 생활하면서 몸을 만들어서 최대한 안정적인 상태에서 뭔가 이 바늘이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. 참고하시고요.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